같은 상황 속 표현의 차이 알아볼까요?
진짜 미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그래서 특집 미영 영영.
미영, 영영.
영영.
모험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란 나라까지 왔고 지금은 방송까지 하게 된 멋지고 special한 남자들, 대한미국인 타일러 라쉬 그리고 대한 영국인 제임스 후퍼 두 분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네, 저 우리 제임스 후퍼 한국에 가야겠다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었을까요?
저 그냥 아예 영국이랑 그 문화 뭐 전혀 다른 나라 가고 싶어서 어떤 친구는 한국에 몇 년이 있다가 영국에 들어와서 그래서 한국에 대해 뭐 많이 들어서 그냥 관심 생겨서 네, 그 학교 다닐 마음 생겼을 때 다른 나라에서 학교 다니는 게 어떨까 좀 고민하다가 한국도 관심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 왔죠.
응. 아. 두 분도 처음에 한국어 배울 때는 어땠어요? 어렵고 힘들었어요?
불어 아니면 뭐 스페인어보다 좀 쉬운 것 같아요. <laughs>
진짜요?
아, 한국어 더 쉬워요, 오히려?
아, 저 사실 한국 배웠을 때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것도
아,
그쵸, 그 열정이
있었고,
그게 크죠.
있으니까.
근데 한국어 다 규칙대로 돼 있어서 규칙만 배우면 다 똑같으니까 계속 새로운 거 안 배워야 돼요.
음,
근데 한국어는 반말도 있지만 존댓말도 있어서 어렵지 않았어요?
어려워. 저 특히 좀 긴장할 때 바꾸는 게 쉽진 <laughs> 않아요.
음,
아, 그 반말이 편해요?
음,
아니면 높임말이 더 편해요?
저 처음 왔을 때 반말 편해, 좋아, 뭐 좀 마음이 편했는데 이제 어쨌든 뭐 존댓말 쓰고 이제 존댓말 안 쓰는 게 이제 문제 됐어요.
그렇고,
긴장할 때.
음.
<laughs>
오늘도 그냥 편안하게 말씀하세요. 반말 같은 거 해도 돼요.
<laughs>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요.
안 됩니다.
<laughs> 안 됩니다. 자, 오늘도 한 문장으로 끝내는 미영 영영 콜라보레이션 계속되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표현입니다. 오늘은 옷을 사러 갔을 때 필요한 말 알아볼까요? 바지를 입어봤는데 나한테 좀 작습니다. 이 바지 나한테 너무 작아요. 미국식 영어는요?
These pants are too small for me.
자, 팬츠가 나왔습니다. 팬츠 익숙하죠? 타일러, 다시 한 번 더 뭐라고요?
These pants are too small for me.
네, 자, 이 바지는 나한테 너무 작아요. 미국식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영국식 표현은 자, 다르긴 다르겠죠. 어떻게 다를까요? 제임스?
These trousers are too tight on me.
아, 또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모든 문장은. <laughs> 데스타 사 사 사 사 사 사. 자, 뭔가 또 다르다는 게 느껴졌죠. 다시 한 번 더 이번에 조금 제임스 slowly please.
These trousers are too tight on me.
These trousers are too tight on me. 이상 진짜 다른 미국 영어, 영국 영어였습니다.
자, 바지를 말할 때 쓰는 단어가 다릅니다. 미국에서는 팬츠, 보통 우리 팬츠 팬츠 하죠. 근데 영국에서는요,
Trousers.
trousers. 스펠링은요?
Trousers.
와, 저 눈을 보고 끝까지 했고요. <laughs> 근데 R 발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T, R 이렇게 하지 않고 T, R, T, R, O, U, S, E, R, S 이렇게 trousers.
T R.
타일러 근데 팬츠는 스펠링 어떻게 돼요?
Pants. Pants. Pants.
팬츠. 근데 팬츠가 그 영국에서는 그래요?
속옷이죠.
우리 저 언더웨어는
네.
Underwear.
미국은 언더웨어, 영국은 팬츠.
네네.
네.
그 우리도 사실 어릴 때 팬츠라고 했던 것 같아요. 바지 안에 속에 팬츠 집어넣어 이렇게 팬티, 팬티.
아, 팬티라고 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영국에서는 팬츠라고 하는데,
근데 미국에서는 panties라는 말을 쓰긴 써요.
아, 있어요 panties?
여성분들의 속옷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우리 여성 속옷은 knickers.
Knickers?
Knickers.
Like Snickers.
<laughs>
아, knicker.
<laughs> 아닌가? <laughs> 미국 <laughs> 아.
둘만 웃었어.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 미국에서는 trouser는 뭐라고 해요? 그 바지라는 의미가 돼요?
Trousers라는 말을 쓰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연령대가 좀 높으세요. 우리 할머니가 쓰기는 하시죠. 그 뭐 바지를 pants라고 할 때도 있고 trousers라고 할 때도 계시는데 차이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네, 뭐 그런 것처럼 shirt를 jersey라고 부르실 때도 있고 미국에서 옛날에 그런 약간 영국식 표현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국에서는 아까 these pants are too small for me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아직까지 pants라는 단어 좀 어색하죠.
근데 중요한 건 trouser로까지는 these trousers are too small for me라고 안 하고 tight on me라고 하네요 또.
뭐 둘 다 돼요. 그래서 뭐 솔직히 말하면 these trousers are too small for me도 괜찮고 these trousers are too tight on me도 되고 네.
타일러 그럼 그것도 돼요? These pants are too tight on me 해도 돼요?
그렇게 표현을 하셔도 되는데 네네네.
둘 다 <laughs> 꽉 낄 때.
너무 낀다는 거죠. 네. 네.
<laughs> 타일러와 제임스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 bye.
또 만나요.